조던 중에서 조던 원 미드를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지도 않고 그렇게 즐겨 신지도 않은 그런 제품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신발을 사고 싶고 신고 싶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 용82 리뷰 채널의 용팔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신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발은 에어조던 원 미드 제품. 미드 제품은 개인적으로는 좋아하지, 그렇게 막 좋아하지도 않고요. 하나 있기는 한데 자주 신고 다니는 그런 제품은 아닙니다만, 최근에 에어조던 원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지면서 mid, low, high 이렇게 너나 할 것 없이 굉장한 인기를 얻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 중에서 미드 제품 중에서는 몇 가지 컬러들이 굉장한 resell가를 자랑하면서 엄청난 인기를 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제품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던 원 미드 제품은 이렇게 검은색에 금색의 점프맨이 들어가 있는 그런 컬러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던 원 하이와 미드와의 차이점은 박스에서부터 시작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에어조던 원 미드 Special Edition 올스타 Weekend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올스타 같은 경우, 올스타 버전 같은 경우에는 엔비에이의 올스타 위크 때 발매되는 그런 제품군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올해는 미국에서 nba 올스타전이 개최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고 있는데 선수들은 개최를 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열릴지 안 열릴지는 모르겠지만 이미 예정돼 있던 이 조던 제품은 발매가 됐고요. 그리고 또 하나 덩크 하이 제품이 올스타 위켄드에 발매가 된다고 알고 있는데 그것도 한번 기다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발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하이와 뭐 다를 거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높이가 살짝 다르다. 이 높이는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 라고 하면 여기 보시면 어, 끈을 끼는 게 중간에 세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하이는 이 부분에 하나가 더 들어가 있어서 끈을 끼는 구멍이 네 개, 그래서 조금 더 살짝 높은 그런 하이 제품이 되겠고요. 이 제품은 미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음, 올스타 한정판이라고 해서 몇 가지 디테일을 갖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반짝거리는 이 검은색 patent leather, 그리고 뒤꿈치에는 patent leather에 이렇게 무늬가 살짝 들어가 있는 카본 패턴이 들어가 있는 patent leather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올스타랑 뭐가 연관이 있을까라고 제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어, 모르겠습니다. 이게 왜 올스타 버전으로 나왔는지는 잘 모르겠고, 오히려 비에이치엠, 어, Black History Month의 그, 어, 에디션으로 나왔다라면 흰색과 검은색의 조합이 좀 어울릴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올스타 버전으로 나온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전체적으로 하얀색 바탕에 검은색 patent leather가 사용이 되었다라는 거. 특이한 점은 이렇게, 어, 뒤꿈치 swoosh와 이 뒤꿈치 패널에는 카본 패턴이, 어, 들어가 있다라는 그런 디테일을 갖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에어조던 미드에 사용되는 그런 가죽의 퀄리티를 갖고 있습니다. 상품 태그에 보면 이제 천연 소가죽, 그 다음에 합성 가죽 이렇게 되어 있는데, 도대체 소가죽이 어디에 쓰였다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굉장히 하드한 느낌의, 딱딱한 느낌의 어퍼를 갖고 있고요. 이렇게 patent leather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신으시면 조금 더 압박하는 느낌이 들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여기 toe box 부분이나 요런 하얀색 패널들 역시도 살짝은 어, 하드하게 느낌이 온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전통적으로 미드에 사용되는 가죽의 느낌을 갖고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혀 부분에는 점프맨 로고가 보통 달려 있었는데 이번에는 원 안에 점프맨 로고가 들어가 있는 혀 탭이 들어가 있다라는 점, 그리고 어, 에어조단 윙 로고가 이렇게 음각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점. 어, 이 제품은 올스타 버전이라는 거를 제외하고서라도 검은색, 흰색, 어, 약간 범고래의 느낌이 나는 그런 버전이라고 생각들을 하시는지 굉장한 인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이었고요. 이 제품 역시도 구독자분이 빌려주신 그런 제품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안쪽에 이렇게 인솔을 보시면 혀 부분에서 보셨던 그 로고, 어, 원 안에 어, 조던이 들어가 있는 그런 디테일을 갖고 있는 인솔 프린트가 되겠습니다. 하얀색 midsole 그리고 검은색 outsole, 어, 전형적인 검은색 흰색의 조합을 갖고 있는 그런 제품, 그리고 이 patent leather의 요 카본 패턴이 도드라지는 그런 제품이라고 여러분들한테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깔끔한 컬러 조합, 그리고 에나멜 이 patent leather가 조금은 어, 부담스럽다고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어, 항상 말씀드렸던 어, 이 시점에 나오는 그 올스타 버전의 신발들은 어쨌든 굉장히 눈에 들어오고 기대를 할 만하게 하는 그런 컬렉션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이 제품은 그냥 단순히 흰 검 컬러가 아니라 뒤꿈치에 이런 patent leather의 그런 문양들까지 합쳐져서 굉장히 오묘한 그런 분위기를 풍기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이런 제품들은 어, 현재 resell가도 굉장히 높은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쉽지만 이 제품은 어, 제가 당첨된 게 아니라서 빌려서 지금 리뷰를 찍고 있는 제품입니다. 어, 제가 살 수 있었다면 좋았겠지만 어쨌든 이걸 빌려주신 어, 저희 구독자분들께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오늘 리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신발, 재밌는 이야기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이 제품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